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리와 기문둔갑입니다. 육친관계로 보는 사주팔자, 오늘은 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재성의 뿌리가 되는 식신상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식상을 일로 본다면 오늘 다룰 재성은 식상생재하니 일에서 얻은 결과물입니다. 그렇다 해서 재물의 근원을 꼭 식상으로만 한정해 본다는 것은 아니니 참작하시기 바랍니다. 재성은 일간인 내가 극하는 것이니 스스로 갈망하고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즉 욕망이며 무력이지요. 인간의 욕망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것을 든다면 바로 부에 대한 욕망, 한마디로 돈입니다. 현재는 돈으로 목숨도 구할 수 있는 시대이니 재성이야말로 우리 인간 삶에 없어서는 안 될 필요 충분 조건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그도 그럴 것이 일을 많이 한다 해서 꼭 부자가 되고 잘 사라지는 건 아니니 말이지요. 해서 재성은 삶의 질을 높이는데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주에 재성이 유기한 사람치고 가난한 사람은 드물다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먼저 명예 청탁을 구분하고 사주 구조가 조화롭게 잘 짜여져 있으며 혹 외격에 속하는지의 여부를 따져봐야 하겠지만 일단 명예 재성이 유기하고 신왕하면 어느 정도 부를 이룰 수 있다 하겠습니다. 알다시피 재성은 편재와 정재 둘로 나뉩니다. 둘 다 돈과 재물을 의미하지만 그 외 사회적 요소나 심리적인 것으로 들어가 보면 구별되는 점들이 많습니다. 재성은 길신에 속하긴 해도 마치 돈을 어떻게 벌고 얼마나 어찌 쓰느냐에 따라 결과의 희비가 갈리는 것처럼 사주 구조에 따라 그 양상이 매우 다를 수 있으므로 일간의 왕세와 재성의 경중을 면밀히 따져봐야 하겠는데요. 먼저 정재는 근면, 성실, 바르고 저축심이 강하고 신용, 정처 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돈으로 치면 성실하게 일한 합당한 대가이니 월급이지요. 작지만 비교적 안정적이며 규칙적으로 꾸준히 들어오는 돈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건물 임대료나 은행의 이자, 그 외 제도나 규약에 의한 정가나 정액제로 운영되는 직종의 종사자를 포함하는데요. 대부분 성실과 신용을 바탕으로 한다 보면 되겠습니다.
사주 구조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정재가 적당히 유기하고 신왕하면 차곡차곡 쌓아서 웬만한 부를 이룰 수 있는 명이라 보고, 반대로 사주가 탁하거나 태강하면 배우자 즉 처를 극하니 돈이 붙지 않고 재물 손실이 많아 부하는 멀고 가난하기 십상입니다. 여명이 월에 정재를 보고 신왕하면 알뜰살뜰 저축심이 많고 가정의 화목에 치중하는 내실을 기하는 부인입니다. 남자 역시 신왕하면 정재만 보고 겁재가 없다면 성실한 가장이며 애처가라 봐도 좋겠습니다. 그런데 겁재가 있고 정관이 없다면 이러한 것들은 물거품이 돼버리지요. 정재는 겁재를 보면 바로 망가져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때에는 필히 정관을 봐서 겁재를 제지시켜야겠지요. 정재가 제 역할을 다하려면 먼저 상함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특히 가정이 평화로우려면 정재는 가장 갖춰야 할 덕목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그래야 적어도 먹고 사는 데는 별 지장이 없을 테니 말입니다. 그 외 정재의 좋은 점은 많겠습니다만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편재에 대해 알아볼까요? 편재는 남자에게는 아버지와 여자, 단 편재 하나만 있을 경우는 정처로 봅니다. 그러나 정재와 동조하였을 경우는 아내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사람이라 보고 가정이 바뀔 우려가 있습니다. 여자에게는 아버지와 시모를 의미하는데요. 여명이 재성이 많으면 아버지와 시모로 인해 고통받습니다. 대개 모친과의 연이 박해 어릴 적 친모의 부재를 경험하고 그렇지 않으면 모선망하기 쉽습니다. 재성은 인성을 극함으로 신약해지기 십상이라 재다하고 신약하면 남녀 공이 가난과 육신에 의한 고통에 심하다 봐야죠. 재다 신약에 관한 이야기는 마지막에 좀 더 거론하니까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편재는 자성이 담백하고 수식이 없으며 강계지심, 즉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의협심이 있습니다. 특히 의로운 일에는 앞장서 기부하고 호탕하고 남자다운 기상이 있어 풍류를 좋아하고 사람이 잘 따름으로 사주가 혼잡되어 탁하거나 신약하면 연한을 당할 우려가 있습니다. 일견 재복이 많은 듯하나 돈을 아끼지 않는 마음이기도 하니 산실도 빠른 것이 특징인데요. 묵히고 저축하기보다는 거래나 투자를 선호하며 불리고 확장하는 데 뜻이 있다 봅니다.
편재는 정재와는 달리 정해진 틀이 없이 유동성이나 변동이 많아 들쑥날쑥 비규칙적인 것이므로 내 계좌에 있는 내 돈이라기보단 돈의 융통과 거래를 의미하니 금융이나 사업, 도매, 주식, 영업 등에서 벌어지는 단순히 금전의 출입이 빈번함이라 봐도 좋겠습니다. 또한 편재는 공간 감각이 뛰어나고 수치 개념이 빨라 상황 대처에 민첩하고 활동적이며 스케일이 커 사업가적 기질이 다분합니다. 해서 명의 편재가 유기하고 편관을 보면 대사업가라 하지요. 물론 신강해야겠지요. 끝으로 제 성격에는 정재 편재격이 있고 재다신약, 궁겁 쟁재댁이 있는데 격에 대해서는 이미 다룬 바가 있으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재다신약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지요. 재다신약이란 사주 명식에서 일간이 재성이 많아서 신약해졌을 때를 말합니다. 이것은 병약설로 풀어야 합당한 것인데요. 다시 말해서 명의 재성이 너무 많아 병이 된 것이므로 마땅히 대운에서 이것을 쳐줄 비거분이 오면 병이 제거되어 득재한다 보는 것입니다. 대신 그전에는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와 고생한다는 것이지요. 부모 덕이 없어 학업을 중단하고 육친과 이별, 몸도 약하고 가난으로 인해 고통이 심합니다. 특히 여자는 시모에게 시집살이를 매섭게 당하는 등의 고통을 겪게 되는데요. 시댁이 아무리 부자라 해도 그림의 떡인 경우입니다. 다행히 비거분이 와준다면 제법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봅니다만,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식상운이나 관살을 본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해서 재다신약이 된 명은 특히 대운의 향방이 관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